가을비가 내리는 밤, 서울중앙대학병원. 텅 빈 복도를 걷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백발의 의사 가운, 구부정한 어깨. 박진수, 65세. 40년 경력의 심장외과 명의이자 이 병원의 원장입니다. 하지만 오늘 그는 원장이 아닌 한 명의 아버지로 이곳에 왔습니다. 1년 전 오늘 그의 외아들 박민재가 이 병원 옥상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전공의 3년차, 겨우 29살이었습니다. 진수는 아들이 마지막 근무했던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복도를 걷는 내내 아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 저 이제 못하겠어요. 1년이 지났지만 그날의 대화는 여전히 생생합니다. 의사가 되고 싶지 않다고? 내가 얼마나 투자했는데. 아버지는 저를 의사로만 보시는군요. 그것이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사흘 후 민재는 옥상에서 떨어졌습니다. 진수는 수술실 3번 앞에 멈춰섰습니다. 민재가 마지막으로 수술에 참여했던 곳. 민재야, 미안하다. 처음으로 입 밖에 낸 사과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술실 대기석. 젊은 여성이 아기를 안고 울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요? 여자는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빨갛게 부은 눈, 창백한 얼굴. 원장님, 저는 산부인과 간호사 이소희입니다. 간호사가 왜 응급실에? 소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아이가 민재 선생님의 딸입니다. 진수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지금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요? 민재는 1년 전에 죽었소. 저희가 숨겼으니까요. 민재 선생님은 원장님께 말하고 싶어 했지만 용기가 없었어요. 진수는 비웃었습니다. 아들이 죽고 나니 돈이라도 받아볼까 하고 1년 동안 이런 사기꾼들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돈이 필요 없어요. 그냥 서연이가 할아버지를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서연? 이 아이 이름이에요. 박서연. 진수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서는 진수의 아버지 이름에서 따온 글자였습니다. 증거가 있어요? 소희는 낡은 수첩을 꺼냈습니다. 민재의 의사일지였습니다. 진수는 떨리는 손으로 첫 장을 펼쳤습니다.
오늘 소희가 임신 소식을 알려줬다. 나는 아버지가 될 준비가 되었는가? 하지만 아버지는 절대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다. 아버지에게 의사는 사랑보다 중요하니까. 진수의 손이 떨렸습니다. 마지막 장을 펼쳤습니다. 민재가 죽기 3일 전에 쓴 글. 김영수 환자의 수술 사고. 진짜 실수를 한 건 진호 삼촌이었다. 삼촌은 수술 전에 술을 마셨고 혈관을 잘못 절개했다. 하지만 아버지는 나에게 침묵을 강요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소혜, 미안해. 우리 아기 미안해. 진수는 수첩을 떨어뜨렸습니다. DNA 검사를 하겠소. 그 전까지는 믿을 수 없어. 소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수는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몇 걸음 가다가 물었습니다. 아이는 건강해요? 네. 건강합니다. 여러분, 과연 이 아기가 정말 원장의 손녀일까요? 그리고 아들의 죽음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날 오전, 진수는 비서실장을 불렀습니다. 이소의 간호사 신상 파악하고 DNA 검사 준비해. 2시간 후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이소희, 27세, 출산 후 복직, 근무 경력 3개월입니다. 민재와의 관계는 1년 반 전부터 교제, 병원 규정상 비밀로 했던 것 같습니다. 진수는 민재의 마지막 당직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응급환자 김영수, 심근경색, 집도의 박진호 부원장, 보조의 박민재 전공의, 수술 결과 사망. 박진호, 그의 동생이자 부원장. 그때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형님, 이번 건은 민재가 실수한 게 맞습니다. 민재가 그런 실수를 할 리 없어. CCTV 기록도 있습니다. 민재가 봉합하는 장면이 명확히 보입니다. 진수는 아들을 불렀습니다. 정말 내가 실수했나? 민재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하지 않다가 네. 변호사, 합의금 처리하고 조용히 마무리해. 아버지, 제 말 좀. 나가봐. 민재는 눈물을 흘리며 회의실을 나갔습니다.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진수는 책상을 쳤습니다. 내가 죽인 거야. 그날 오후 DNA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진수와 박서연의 유전자 일치도 99.9% 진짜였습니다. 서연이는 자신의 손녀였습니다. 진수는 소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늘 저녁 6시에 원장실로 와주시겠소? 저녁 6시. 소희가 서연이를 안고 들어왔습니다. 앉으시오. 진수의 목소리는 어제와 달랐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소. 서연이는 내 손녀가 맞소? 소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한 가지 물어보고 싶소. 민재는 행복했소? 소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정말 행복해했어요. 저랑 있을 때는 의사가 아니라 그냥 한 명의 남자였어요. 미안하오. 민재를 지켜주지 못해서. 바로 그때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부원장 박진호가 들어왔습니다. 형님, 이 여자한테 재산을 나눠줄 생각입니까? 진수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내가 걱정하는 건 그것밖에 없구나. 진수는 민재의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김영수 환자 수술 때 넌 술을 마셨지? 민재가 기록해뒀어. 내가 혈관을 잘못 절개했고 책임을 민재한테 떠넘겼다고. 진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형님, 그건. 민재는 그 일로 자살했어. 진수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당장 사표 내. 안 그러면 검찰에 고소할 거야. 업무상 과실치사로. 형님, 제발. 저도 가족 아닙니까? 민재도 내 조카였어. 근데 넌 조카를 죽였잖아. 진호는 경비에게 이끌려 나갔습니다. 진수는 주저앉았습니다. 40년 형제. 하지만 이제 끝이었습니다. 소희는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서연이가 할아버지 손을 잡았습니다. 작고 따뜻한 손. 고맙소, 서연아. 3개월이 흘렀습니다. 소희와 서연이는 진수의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민재의 방은 아기 방으로 바뀌었습니다. 진수는 직접 아기 침대를 조립했습니다. 원장님, 제가 할게요. 괜찮소? 손녀 방은 제가 만들고 싶어서. 소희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민재 선생님도 이렇게 손재주가 좋았어요. 진수는 웃었습니다. 그건 나한테 배운 거야. 민재 어렸을 때 같이 요리하곤 했거든. 어느 일요일 진수는 서연이를 유모차에 태우고 산책을 나갔습니다. 서연아, 너희 아빠는 정말 착한 사람이었어.
할아버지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어. 서연이가 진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할아버지가 약속할게. 너는 아빠처럼 외롭지 않게 키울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랑받으면서 자라게 해줄게. 그날 저녁 진수는 병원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오늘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민재 메디컬 재단을 설립하겠습니다. 서류를 나눠줬습니다. 어려운 가정의 아이들을 무료로 치료하고 의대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재단입니다. 제 개인 재산의 절반, 약 500억 원을 출연하겠습니다. 이사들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5년 후 저는 원장직에서 물러날 예정입니다. 재단 이사장은 누가 합니까? 제 며느리 이소혜 씨가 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 손녀 박서연이가 자라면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강요는 하지 않겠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날 오후 진수는 소희와 서연이를 데리고 민재의 묘지를 찾았습니다. 봄꽃이 피어있는 조용한 공동묘지. 진수는 국화꽃을 놓았습니다. 민재야, 오늘 아버지가 서연이를 데리고 왔다. 서연이는 할아버지 무릎에 앉았습니다. 내 딸이야. 정말 예쁘게 생겼어. 너를 닮았어. 서연이는 묘비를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아빠, 아빠. 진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재야, 아버지가 늦었다. 너를 의사로만 본 게 아니라 아들로 봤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제는 알았어. 의사가 되는 것보다 중요한 게 사람을 사랑하는 거라는 걸. 약속할게. 서연이는 너처럼 외롭게 키우지 않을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주고 사랑받으면서 자라게 할게. 바람이 불었습니다. 벚꽃잎이 묘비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마치 민재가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진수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민재야, 우리 이제 갈게. 다음에 또 올게. 세 사람은 묘지를 떠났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과거가 아닌 미래를 향해 걸었습니다. 차 안에서 소희가 물었습니다. 원장님, 행복하세요? 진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진짜 행복합니다. 앞으로 원장님 말고 아버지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우리 이제 가족이니까. 소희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네. 아버님. 5년이 흘렀습니다.
2030년 봄 서울중앙대학병원 민재 메디컬 재단 개관식. 이제 70세가 된 진수가 단상에 섰습니다. 옆에는 소희와 5살 서연이가 있었습니다. 서연이는 작은 의사 가운을 입고 청진기를 목에 걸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진수입니다. 오늘 제 아들 박민재의 이름으로 이 재단을 열게 되어 기쁩니다. 진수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민재는 좋은 의사였습니다. 환자를 사랑했고 생명을 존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아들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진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남긴 선물로 저는 다시 살 수 있었습니다. 서연이가 청중을 향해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서연이에요. 우리 아빠는 하늘에 계세요. 하지만 매일 저를 지켜보고 계대요. 청중들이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 진수는 청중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재단은 민재의 꿈을 이어가는 곳입니다. 의술도 중요하지만 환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그걸 민재가 가르쳐줬습니다. 개관식이 끝난 후 옥상 정원으로 올라갔습니다. 민재의 동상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사랑은 생명보다 강하다. 마이너스 의사 박민재. 서연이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게 우리 아빠예요? 그래, 서연아. 아빠 멋있어요. 저도 의사 될 거예요. 하고 싶으면 하고 싫으면 안 해도 돼. 저는 하고 싶어요. 아빠처럼요. 그래, 하고 싶은 거 해. 할아버지가 응원할게. 진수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맑은 봄 하늘. 민재야. 아버지가 약속 지켰어. 서연이를 잘 키우고 있고 재단도 잘 운영하고 있어. 행복하게 살고 있어. 고맙다, 아들아. 바람이 불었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세 사람을 감쌌습니다. 서연이가 하늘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진수와 소희도 하늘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민재가 웃으며 지켜보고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세 사람. 서연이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봐요. 그림에는 네 사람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엄마, 서연이. 그리고 하늘 위에 날개 달린 아빠. 진수는 그림을 받아들었습니다. 정말 잘 그렸어, 서연아. 할아버지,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우리 서연이. 그날 밤 서연이가 잠든 후 진수는 민재의 사진을 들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별이 반짝였습니다. 민재야, 아버지는 이제 행복해. 내 딸 덕분에, 내 사랑 덕분에. 고맙다, 아들아. 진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잘 자라, 민재야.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차가운 의사였던 박진수는 아들을 잃고 나서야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성공과 명예를 쫓느라 놓쳤던 아들과의 시간. 하지만 민재가 남긴 딸 서연이를 통해 그는 두 번째 기회를 얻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살다 보면 일과 성공에 매달리느라 정작 소중한 사람들을 뒷전으로 미룰 때가 많습니다. 박진수처럼 너무 늦기 전에 지금 곁에 있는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과의 특별한 화해나 용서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